여자가 봐도 멋진 여자. 그런 여자 있어요. 번뜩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는데요. 오프라 윈프리, 김미경 강사님, 뭐 이렇게 언뜻 떠오르는데요. 이분들은 왜 저에게 멋지고 매력적으로 생각될까요? 첫 번째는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사시는 분들이에요. 자기에 대한 믿음이 매우 강한 분들이라고 생각돼요. 진취적이라는 건 추진력이 강하다는 건데요. 추진력이 있다는 건 자기와의 약속을 잘 지킨다는 겁니다. 우유부단하지 않고 결단력이 있는 거예요. 목표가 있으면 그 과정을 통해서 성장을 이끌어내는 사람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멋지고 매력적인 여자들은 명확한 자기 주장이 있어요. 평소에 자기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잘 안다는 건 평소에 자기를 많이 관찰해 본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지속적으로 애정과 관심으로 키워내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주장이 있고 자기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다는 건 꿈이 있고 자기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명확한 주장으로 자기의 삶을 창조해내는 여자, 멋지지 않나요? 멋지고 매력적인 여자 세 번째, 제가 생각할 땐 인간미 있는 사람이 멋지다고 생각해요. 이 인간미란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 이 배려가 남들만 배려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과 타인을 동시에 배려할 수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이 있는 사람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남을 배려한다고 해서 나를 지나치게 소외시키지 않고 또 나를 배려한다고 해서 남을 지나치게 소외시키지 않는 그런 모습이 저는 인간적이라고 생각해요. 나도 사랑하고 타인도 사랑하고 그들은 영향력이 굉장히 강해요. 배려하는 영향력이란 나와 남을 동시에 존중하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매일 불평이 많고 또 힘이 없고 자기 주장도 없고 무슨 일이든 시큰둥하고 이런 사람은 누가 봐도 매력이 없어요. 제가 생각하는 결국 매력 있는 사람, 매력 있는 여자는 살아있는 생명으로서 능동적인 사람, 그러니까 에너지 넘치는 사람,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 멋진 사람 아닐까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멋지고 매력적인 여자는 진취적인 사람, 명확한 주장이 있는 사람, 배려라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 이런 모습의 여자들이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사람마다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은 다 다를 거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삶의 의미를 찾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당당히 써내려가는 여자, 이런 여자는 멋있지 않나요? 인생을 살면서 일, 사랑, 결혼, 육아, 뭐 많은 요소들이 있죠. 이런 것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면서 성숙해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다 멋진 사람 아닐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멋진 여자, 매력적인 여자는 어떤 모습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겠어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